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코돌 마루입니다. 오늘은 남양주 호평동이고요. 어, 이것도 역시 저희 에코돌마루 시공 현장입니다. 어, 요양원, 어, 약 한 사백오십 평 정도 시공을 완료를 했고요. 어, 오늘 잠깐 이제 점검차, 어, 이렇게 방문을 해서, 어, 여러분과, 어, 에코돌 마루에 대한 전반적인, 어, 내용들을 스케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경을 한번 보시면, 네, 굉장히 그 경관이 아름답습니다. 산으로 이렇게 둘러져 있고요. 어, 공기 당연히 아주, 어, 쾌적하고 맑습니다. 지금 여기, 어, 올라와 있는 곳은, 어, 이 건물이 지하 이 층서부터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어, 이렇게 오 층까지 되어 있고요. 이곳은 제일 높은, 어, 공간입니다. 어, 여기가 이제 사 층인데요. 특별히 그 이쪽 그 원장님께서, 어, 우리 요양하시는 어르신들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어, 여기 실내 그 공간, 그 공원을 만들었습니다. 공간에. 그래서 이제 나무를 이쪽에 이제 조경을 할 거고, 아, 여기서는 이제 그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에, 시설들을, 어, 이렇게 꾸며서, 어, 밖에 그 거동이 불편하기 때문에 밖에 나가지 못하는 어르신들을 배려해서, 아, 이쪽에서 그 운동할 수 있도록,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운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아, 아름다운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주변에, 음, 요양이 필요한, 에, 그런 어르신들 계시면, 아, 저희에게 전화 주시면 저희가 또 친절하게 안내를 또 연결을 또 시켜 드리겠습니다. 저쪽 앞에 보면은 그 천마산 아시나요, 여러분? 천마산 자락인데요. 어, 지금 여기서는 구름이 지금 끼어 있어서 잘 보이지 아, 않는데, 천마산 기도원이 있는, 어, 그런 바로 초입에 있는, 어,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그 주변 환경이 쾌적합니다. 한번 시공한 현장을 한번 직접 내려가서, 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가 삼 층입니다. 어, 뭐 아주 바깥 경관이 너무 좋죠. 예, 여기서 어, 밖을 내다보면 아주 시원할 것 같습니다. 뭐 산이 바로, 예, 초록빛 산들이 이렇게 바로 앞에 이렇게 보이고요. 자, 여기 현장 한번 봅니다. 지금 여기 입구 쪽은, 예, 보시는 것처럼, 예, 타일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죠. 예, 엘리베이터 바로 앞쪽은 타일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고, 어, 바로 쭉 앞에 보이는 곳이, 자, 네, 여기 로비이고, 어, 왼쪽과 또, 어, 이 오른쪽은, 예, 각 그 방으로, 예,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요. 어, 지금 입구를 이렇게 보시면, 어, 이제 재료 분리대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어, 지금 저희 에코돌 마루가 오 점 오 밀리미터지 않습니까? 에, 에코돌 마루와, 어, 그 다음에 요 타일, 이 경계선, 예, 여기에 지금 턱이, 예, 있으면 또 위험하니까, 어, 확장 프로파일이라고 합니다. T자로 되어 있는데 양쪽을, 어, 각 그 재료를, 각 그 제품을 감싸, 감싸서 보호해주는, 예, 그런 제품인데 이렇게, 어, 좀 해드렸고, 워낙에 넓은 장소라 총, 어, 각 층별로 저희가 시공한 곳이 지하 일 층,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 약 한 백십 평 정도 좀 넘는 규모인데요. 어, 굉장히 공간이 좀 넓기 때문에, 어, 저희가, 아, 각 방 입구 쪽은, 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예, 이렇게 분리를 해놨습니다. 왜냐하면 겨울 난방할 때, 어, 십 미터 기준에서 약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어, 지금 늘어나거든요. 어, 그 다음에 난방을 하지 않으면 또 다시 원위치되고, 어, 수축은 되지 않습니다. 이제 늘어났다 다시 원위치되고 하는 이제 그런 현상들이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어, 그 안전하게, 어, 좀 불편은 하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 이 제품 장점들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 그런 문제 때문에 또 나중에 하자 요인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예, 그래, 에, 그 확장 프로파일로, 예, 이렇게 분리를 좀 해놨고요. 어, 특히 이제 여기는 또, 어, 건식 난방, 어, 전기로 하는 건식 난방 파일을, 어, 이 바닥에다 깔아놔서, 어, 점검을 할 수 있는 점검구를 만들어 달라고 해서, 어, 각 그 온도 조절기 아래쪽에, 에, 아래쪽에 분배하는 분배기의 역할을 하는, 예, 곳을 이렇게, 어, 좀 특별히 따로 이렇게, 어, 저희가, 어, 점검할 수 있도록 점검구를 이렇게 만들어 드렸는데요. 어, 이게 굉장히 그 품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게 각 층별로, 어, 지금 몇십 개가 있기 때문에, 어, 요거 만드는데도 시간이 한, 뭐 한 사람이 하루, 어, 꼬박, 어, 이상 해야 되는 그런 품이 좀 들어갔습니다. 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특별히 뭐 저희 그 제품은 그 일 번 화이트 오크라는, 예, 화이트 오크라는 제품으로, 어, 저희가, 예, 시공을 해드렸고요. 어, 이쪽은 이제 벽면 아트월인데요. 어, 여기, 여기와도 이제 좀 어울리죠. 어, 그리고 걸레받이 마감은, 어, 좀 요 현장에 좀 맞게 위에 이렇게 쭉 보시면, 어, 이렇게 중간 정도에, 어, 이렇게 띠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레이 계통이라서, 어, 조금 이거보다 좀 진한, 어, 진한, 에, 걸레받이로, 어, 저희가 이렇게 마감을 깔끔하게, 에, 해드렸습니다. 특히 이번에 그 여름에 비가 굉장히 많이 왔죠. 폭우가 쏟아졌는데 이곳은 아직 오픈하기 전에, 어, 지금 한참 막 그, 어, 유리창이나, 어, 이제 여기 보시면, 어, 지금 이런 작업들을 하는 중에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었는데, 어, 마침 그 왜 외부 쪽, 어, 이 유리창 쪽에 코킹이라고 하는데, 아, 이런 것들이 완전히 마무리되기 전에 막 폭우가 쏟아져 가지고 이쪽에 비, 비가 얼마나 많이 들어왔었는지 막 흥건하게 막 이렇게 흐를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었고, 또 화장실, 어, 변기가 또 넘쳐 가지고 또 그게 범람해 가지고 뭐, 어, 로비에 뭐 방에 물들이 막 들이찼었는데, 어, 정말 감사한 것은 저 에코돌마루의 장점이, 예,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어, 뭡니까? 물에 강하다. 물속에 집어넣어도 괜찮다는 큰 장점이 있는데, 아주 제, 어, 어, 덕분에, 어, 덕분에 아주 그 돈을 굉장히 많이 버시, 버신 거죠. 결국은. 어, 각 층별로 이렇게 물이 전부 다 들어왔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이거를, 어, 만약에 일반 강화마루, 강마루나 이게 목재로 된 제품을, 어, 여기 시공을 했다 하면 전부 다 다시 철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물이 전부 다 스며들어서 전부 다 이게 부풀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네 개 층인데, 어, 이게 철거비만 해도 강마루 같은 경우는 평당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되는데요. 어, 사백오십 평이니까 사백 평만 잡아도, 어, 금액이 꽤 나오잖아요. 더군다나 재시공을 해야 되니까 뭐 강마루 같은 경우 뭐 팔만 원대에서 한 십만 원대까지 이렇게 다양한데, 뭐 구만 원만 이렇게 잡는다 하더라도 뭐 약 한 뭐 오백 평 조금 안 되니까 뭐 사백 평만 잡아도 사구 삼십육, 삼천육백, 한 사천 정도 되고, 사천이 넘잖아요. 철거 비용까지 하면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정도 큰 손실이 날 뻔했던 그런 현장인데, 어, 저희, 어, 에코돌마루, 에스피씨 마루로 시공함으로 그 세이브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장점이 있고요. 또 겨울에 난방비도 굉장히 절감이 됩니다. 예, 열 전도율이 강화마루보다 한 세 배 내지 한 네 배 정도 빠르게 열이 전달되고, 어, 또, 어, 장점이 뭡니까? 이게, 어, 우리 시골의 그 구들장, 예, 돌판 그 구들장, 예, 알지 않, 않습니까? 이게 돌가루이기 때문에 구들장의 효과가 있어서, 어, 굉장히 그 난방 효과, 복사열로 이 실내 공간에, 어, 열을 빠른 속도로 이렇게, 어, 보내주잖아요. 일 분에 약 한 이천 번 정도, 그 원적외선 파장은 일 분에 이천 번 정도 진동, 장파장, 멀리까지 보내는 장파장 그 진동을 통해 가지고, 예, 빨리 그 열이 전달된 그 열을, 어, 공간에 또 이렇게, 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주기적으로 아주, 예, 계속해서, 어, 열을 공급해 주기 때문에, 어, 외풍을 막아줄 수가 있죠. 예, 그러니까 난방비가 굉장히 많이 절감이 됩니다. 그리고 강도는 얼마나 강한지, 어, 망치로 내려쳐도 이게 깨지지가 않거든요. 예, 당연히 스크래치는 이제 조심해야 되지만 강도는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예, 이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어, 뭐 볼펜이나 예리한 것들 위에서 떨어뜨려도 어, 그런 손상이 없으니까 굉장히 안전하고요. 또, 어, 내구성이 있어서 어, 수명도, 어, 뭐 썩지 않는, 썩지 않는 제품이니까 썩지 않는 이상은, 어, 표면만 좀 잘 관리를 해주시면 뭐, 어, 뭐 반영구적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겠지만 뭐 오 년, 십 년 이상은 뭐, 예, 넉넉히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특히 우리 에코돌 마루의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에스피씨 마루라는, 에스피씨 마루 중에는, 어, 가장 유일하게, 어, 아마 굉장히 앞으로, 어, 이 친환경 인증 마크 바-, 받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어, 저희도 한 일 년 정도 한 약 한 팔천만 원에서 한 구천만 원 정도, 어, 경비나 이런 시간과 이런 비용들 다, 어, 따지면 그 정도 저희가, 어, 사용했던데 그 계산을 해보니까 환경부로부터 친환경 인증 마크를 받은 유일한 에스피씨 마루라는 거, 이거 굉장한 쾌거이거든요. 어, 이런 어떤 안정적이고 또 친환경적이고 우리 웰빙 힐링에 굉장히 그 도움되는, 어, 그런 제품을, 어, 우리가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 안심하시고 에코돌마루 이렇게 사용하시면, 어, 굉장히 그 여러분 환경에도 또 생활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어, 그렇게 확신하며, 또, 어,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또 더 좋은 어떤 소식이 있으면 서로 공유도 하고 또 문의해 주십시오. 어, 저희 창센터 공이 사삼삼 영육칠팔 번, 공이 사삼삼 영육칠팔 번으로 전화 주시면 아주 친절하게, 어, 또 자세하게, 어, 여러분에게, 어, 소개를 해드리고 또 안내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어, 저희 더 좋은 현장에서 여러분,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샬롬.